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신청은 이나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사용하게 될 네일의 크기는 13호예요. 요거는 기존에 사용하던 7호 팁보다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여기다 조금 더 넓게 짜서 사용을 하실 거고요. 여기에 유산지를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할 텐데 유산지의 크기 같은 경우는 네일에 맞춰서 잘라주셔도 좋고 여기 비춰지는 테두리 모양을 보면서 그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청치자가루를 이용해서 색깔을 내게 될 거고요. 그라데이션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치자가루가 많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한 수저 정도 색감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요거를 일부 옆에 이동시켜 주시고 흰 앙금을 섞어주실 거예요. 짤주머니에 앙금을 넣고 이렇게 준비해 줍니다. 오늘 사용하시게 될 팁은 104번 윌튼 팁인데요. 저는 일부러 조금 더 얇게 튜닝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얇은 잎을 표현할 수 있도록 튜닝을 해주시고 여기 보이시는 팁들은 3번 팁 가운데에 꽃술이 될 자리를 표현해 줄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에 콕콕 별 모양이 잘 찍힐 수 있도록 13번 팁을 사용할 거예요. 같이 한번 짜보도록 할게요. 이 테두리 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살짝만 잎의 길이를 너무 길지 않게 여러 잎들로 구성될 거예요. 살짝 손을 흔들어 주시면서 얇은 잎들이 여러 개 생길 수 있도록, 그리고 요 사이는 이렇게 눕혀서 채워주시고요. 서로 잎들이 붙을 수 있도록, 그리고 사이사이를 다시 채워줄 거예요. 잎의 길이는 너무 길거나 뚱뚱하지 않도록 이렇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가운데 한 번 더 연결해 주시고 여기서는 이제 취향에 따라서 한 층 더 진행하셔도 되고 마무리하셔도 되는데 먼저는 한 층 더 진행한 걸 보여드리고 두 번째 방법 때는 두 층만 진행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사이사이를 다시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가운데를 마무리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살짝살짝 들린 잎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기서 살짝만 작은 잎들로 끝부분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3번 팁을 끼운 연두 색상은 가운데에 꽃술을 표현할 건데요. 원형을 그리셔서 내가 요 자리에 꽃술을 채울 거라는 거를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바깥에서부터 채워서 동글동글하게 가능한 끝이 뾰족하지 않게 진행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면서 부족한 부분들 잘 채워주셔서 여기까지 진행하셨다면 팁을 바꿔줄 거예요. 13번이나 14번 별깍지 팁을 이용해주세요. 이렇게 되셨으면 요 위에도 짜주시고 콕 찍어주세요. 짜고 콕. 모든 부분을 다 채울 건 아니고요. 자연스럽게 흩날리는 부분이 이렇게 강조될 수 있도록 멀리서 이렇게 하면 스카비오사가 완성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3층까지 진행을 한 스카비오사이고요.
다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2층까지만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에 유산지에 네일에 유산지를 다시 붙여서 이렇게 살짝 눕힌 스타일로 안에서부터 바깥쪽까지 얇은 잎들로 꽃을 구성하는 전체 잎들의 요 넓이는 그렇게 넓지 않아요. 이렇게 금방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이 정도 느낌으로 사이를 채워주시고 다시 살짝 겹치게끔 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2층까지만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2층까지 마무리를 하셔도 세워지는 잎은 반드시 채워주세요. 살짝 올라갔다가 빠르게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빠르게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시 사이를 원형으로 쭉 채우셔서 마지막 위에까지 다시 한번 별 콕콕콕콕을 해주실 거예요. 가운데부터 콕 이렇게 해주시면 스카비오사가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스카비오사를 만나보셨는데요. 첫 번째 스카비오사는 3층까지 진행이 돼서 훨씬 많은 잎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두 번째 스카비오사는 2층까지 진행이 되어서 잎들은 적지만 조금 더 하늘하늘한 느낌을 표현할 수 있는 스카비오사였어요. 취향에 맞게 너무 두꺼운 스카비오사가 싫으신 분들은 2층까지, 잎이 풍성한 잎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3층까지 진행하셔서 홀케이크나 컵설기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